안녕하세요. 남서희TV 구독자 여러분, 유튜버 조일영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싸우고 집 나간 남편이랑 화해하는 법입니다. 두 부부가 결혼 후 잘 살아가야 하는데 그게 만족스럽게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즉, 내가 가진 생각을 상대방이 오해를 하면 안 되고 상대방이 가진 생각을 내가 오해를 하지 않아야 오래 갈 수 있다고 보는데요. 살다 보면 그런 틀 안에서 지내는 일이 아마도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가정 안에서 빠른 정답을 찾기 위해서는 내가 왜 결혼을 했고 나의 배우자도 왜 결혼을 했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알고 대응하는 일이 아마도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적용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행복하기 위해서 소통이 잘 돼야 되는데 반대로 그게 안 된다면 아마도 점점 더 멀어지게 된다고 보면 될 것입니다. 그럼 이제는 어떻게 해야 오래도록 살아갈 수 있을까요? 결국 소통이 안 되면 한쪽에서 도저히 참기 힘들어서 이혼을 요구하거나 별거를 요구하는 경우들이 생겨날 것입니다. 남편이 집을 나가는 이유는 그만큼 아내에게 사소한 부분에서 인정을 받지 못한 시간들이 많아 지내다 보니까 그 감정으로 도저히 가장으로서, 아빠로서, 남편으로서 버티는 일이 힘들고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들고 가장 1번은 바로 자존심 때문입니다. 내가 취미생활도 없이 친구들도 자주 만나지 못하고 퇴근하고 집에 와서 육아, 집안일 등등 도와주지만 아내의 성에 차지 않아서 답답하다고 느껴진다면 아마도 자존심이 상하고 도저히 이런 기분으로 살아가는 것이 힘들다라고 느껴진다고 보면 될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을까요? 일단 내가 아내로서 제 역할을 그래도 남편 기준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걸 몰라준 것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을 전달하는 일이 아마도 가장 중요합니다. 시간을 두고 그 안에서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지내는 일 또한 중요하고요. 남편이 다시 나에게 대화를 하고 싶다는 의지가 보일 때 그때 접근해서 소통을 해야 화해가 될 것입니다. 이미 자존심이 상해버린 상대방을 설득해봤자 아마도 점점 더 멀어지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남서희TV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유튜버 조일영이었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간절하다면 1%의 희망을 포기하지 마세요.